생각하게 하세요.
네.
고생하는 아이들.
그렇게 잘
그러니까. 야, 우리 보관을 이거 펼쳐서 해놔야 돼, 그럼.
이거 보세요. 이틀 남았는데.
힘들어.
엥? <laughs> 야, 예진이 표정 어쩔 거야.
감당이 안 돼. 야, 윷놀이라고.
윷놀이 겁나 신나게 했는데.
겨울이었어요, 벌써. 해 떨어진 거 언제 다행이다. 기분이 나빠. 아, 나 밝은 게 좋아.
한 4시 같아, 지금.
야, 지금 몇 시야?
유지선 씨, 집 가는 심정 좀 말씀해주세요.
아, 왜?
유지선 씨, 집 가는 심정 좀 말씀.
아, 너무 행복하고요. 하지만 너무 밝은 걸요, 저희가 노력한 거에 비해. 현지.
현지 씨, 집 가는 심정 좀 말씀해주세요.
어우, 한마디로 끝.
말도 못하겠네요.
지은 씨, 집 가는 심정 좀 말씀해주세요.
예.
심지어 지금 복잡해.
좋아요.
줄무늬야, 줄무늬.
예진.
남자가 남자는데?
오늘 이제 저희 2학기, 1학기 한동안 고생했죠?
한식 좋아하십니까?
네. <laughs> 이런 소리가 막 여기저기서 들리는데 저희 원래는 사실은 10주 동안 진행했어야 될 프로그램을 코로나로 인해서 6주간에 집중적으로 수업을 진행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조금 부족한 것 같긴 하지만 또 되게 우리 열심히 고생했잖아요. 시작하기 앞서 저희 총장님과 부총장님 다 이렇게 <laughs> 오셔가지고 한번 박수로 한번 환영 인사를 드릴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기서 보니까 새롭네요. 그리고 이제 테마에 따라서 여러 가지 교수 컨셉이 이루어져 있죠. 그래서 또 우리 여기 부총장님.
일단 우리 조원들 너무 고생 많이 했고 그래도 잘 마무리한 것 같아서 합니다.
와.
재미없는디?
오늘 소감. 지금까지 활동한 소감.
시은이부터 말씀해주세요.
힘들었어요.
자,
얘들아.
엄마, 잘못했어요.
얘들아, 오늘 해보니까 어때?
힘들었지만 뜻깊은 경험을 했다 생각해.
아, 나는
나도. 한 명씩 말해보자. 그래.
내가 말할게.
그래.
아, 나는 유튜브 편집하는 게 너무 새로웠어. 하지만
저기요, 여기 울어요, 울어요.
클로저, 클로저, 클로저.
힘들었는걸?
주미.
아, 하지만 너네들과 좋은 추억을 쌓아서 나는 좋아.
야, 귀엽다. 지은이.
아,
말표정, 말표정.
괜찮아. 친구들끼리 서로 메뉴 개발과 준비 영상까지 제작하여 좋은 추억이 될 수 있었어.
야, 지금 뭐냐?
맞아.
너희들이 이렇게 좋은 말 한다면요. 전 다시 하고 싶지 않아요. <laughs> 전 너무 힘들었고요.
저도요. 저 두 번 다시 안 하고
저도요. 안 할 거야. 내년 3학년 때 꼭. 내년에 애들도 해줬으면 좋겠어요.
쓰지 마세요.
전통을 이어가셔야죠, 교수님!
그렇지만 아까 복층량이 어느 정도인지는 알 수 있었어요. 하지만 안 할 거예요, 다시는.
네.
아니, 나중에 생각했을 때 이게 제일 기억에 남을 것 같아요. 근데 힘들었어요.
결론 힘들었다. 너무 집중적으로 하니까 더 힘들었어요.
네.
그러니까 뭐지, 10주년 했으면 조금은 더 잘할 수 있었을 것 같아요.
맞아요. 너무 급하게 한 것 같아요.
너무 아쉽긴 하지만 이제 그만해요. 끝내세요.
끝.
네.
끝으로 예진이 자작곡 들려드릴게요. 하나, 둘, 셋. 기분이 좋아요. 완전 행복해요.